저희 어머니가 골다공증이래요, 뿌앙.
이런, 연세가 얼마나 되셨어요?
환갑이에요. 아직 젊으시죠?
그럼 병원에서 처방약은 나왔나요?
그게요, 의사가 아직 초기라고 칼슘제를 먹으라고 했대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막 찾아봤거든요. 그런데 다 칼슘제 먹으면 죽는데요.
엥? 누가 그래요? 저도 산부인과에서 칼슘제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걸요. 종합병원 의사쌤이 설마 저 죽이려고 칼슘제를 처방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 다들 단단히 오해를 하고 있나 보군요.
그럼 칼슘제 먹어도 되나요?
몇몇 사람 썸네일들이 시선을 끄니 칼슘제 먹지 마라. 이런 주장하는 사람도 있나 보네요.
무엇에 대해 경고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혈압 높은 사람 먹지마 칼슘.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요, 칼슘제는 혈압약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니 혈압이 안정화되지 않는 분들은 일단 칼슘 복용을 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혈압 조절이 잘 되면 그때 복용할게요. 근육과 혈관에서 효과를 가져온다고 하죠. 그래요, 흡수가 적절하게 안 되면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케이투가 있답니다. 칼슘과 함께 먹으면 뼈에 가서 칼슘이 안착해요. 음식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하죠. 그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유와 치즈, 채소, 갈조류 이런 좋은 음식들 여섯 시간에 한 번씩 먹을 수 있나요? 가능하다면 음식으로 드세요. 그런데 나는 밥도 하루 두 번 겨우 먹어요.
아, 그래. 뭔가 다 방법이 있을 줄 알았어요. 우리 엄마는 혈압약 안 드시고 식사는 맨날 김치랑 밥만 드세요. 그럼 칼슘제를 먹어야겠네요. 맞죠? 그럼 어떤 제품을 어떻게 먹어야 하죠? 너무 많아요, 약들이.
선택하기 힘드시죠? 약국에 가서 이런 약을 달라고 하세요. 일일 칼슘 섭취량은 칠백 밀리그램입니다. 하루 두 번으로 나눠서 먹는 것이 좋기 때문에 나눠서 먹을 수 있으면서 비타민 D와 비타민 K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을 달라고 하세요. 칼슘은 섭취 후 네 시간 후에 최고 농도에 다다르는, 즉 빨리 흡수가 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적은 양을 하루에 두 번 이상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아요.
맞아요. 의사가 비타민 D도 먹으랬대요.
네, 비타민 D 역시 칼슘의 흡수를 돕죠. 게다가 한국인들은 인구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비타민 D 부족 상태이기 때문에 칼슘제와 함께 복합제 형태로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이제 안심이 돼요. 얼른 엄마한테 말해줘야지.
이십 년하고 십육 일 난 언제 호랑이가 되려나.